Stop making me create small monsters. I've had enough of talk, forcing me monsters. There's no need for me to do this.
안녕하세요. 골프의 정석 올댓스윙 김회군입니다. 오늘은 약 삼십 미터에서 팔십 미터 사이의 디스턴스 웨지샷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풀스윙으로 보낼 수 있는 거리보다 약간 짧은 경우에 해당되는 삼십 미터에서 팔십 미터 정도 거리에서는요, 이러한 웨지 클럽을 이용해서 좀 조절을 하는 그런 스윙이 필요합니다. 이런 디스턴스 웨지샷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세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정확한 컨택을 위한 최저점의 위치 확인. 두 번째는 방향성을 좋게 하기 위해선 약간 스-, 업라이트한 스윙 플레인이 필요합니다. 세 번째는 거리의 조절을 위해서 클럽의 선택과 적절한 스윙 크기 조절이 필요합니다. 정확한 컨택을 위한 최저점 확인. 이 클럽 헤드가 스윙을 하는 동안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게 되죠. 이 아크의 최저점을 말하죠. 이 아크의 최저점은 다른 여느 그 아이언 클럽과 마찬가지로 공보다 살짝 앞쪽에 형성되는 것이 좋습니다. 헤드는 공을 향해서 내려가는 과정에서 공이 맞고 공 앞에 잔디 속을 조금 더 들어갔다가 올라오게 되죠. 그래서 공 앞에 디봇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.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좀 더 정확한 컨택을 만들, 만들어주고자 하는 의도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서 임팩트 자세를 한번 제가 취해 보겠습니다. 임팩트 순간에는 엉덩이와 손이 클럽 헤드보다 조금 더 앞으로 위치해 있게 됩니다. 그럼으로써 헤드가 위에서 내려오면서 공을 먼저 맞고 공 앞에 잔디 속으로 좀 더 내려갔다가 올라오게 되죠. 이렇게 임팩이 맞으면 클럽 헤드와 공이 조금 더 정확하게 컨택이 이루어진 이후에 어, 공 앞에 잔디가 파이는 그런 샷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기 위해서 이러한 웨지샷은 특히나 멀리 보내는 샷이 아니기 때문에 어드레스 때 이미 어느 정도 임팩트 자세를 취해 놓으시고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스탠스는 어깨, 넓, 어깨 넓이 정도의 왼발을 약간 오픈해 주시고 체중을 살짝 왼쪽에 더 실어 놓는 겁니다. 그러면서 손 또한 약간 더 왼쪽으로 옮겨 놓으시는 거죠. 다른 일반적인 풀스윙에 비해서 엉덩이와 손이 살짝 왼쪽에 위치해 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가볍게 들어 그대로 스윙을 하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포인트, 스윙 플레인을 조금 가파르게 해주십시오. 이러한 웨지샷에서는 업라이트한 스윙 플레인이 좋습니다. 그 이유는 임팩트 지점을 지나가는 클럽이 조금 더 스트레이트 구간을 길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. 플랫하게 스윙을 하게 되면 안으로 들어왔다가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클럽 헤드의 곡선이 너무 급격히 이루어지죠. 그러면 공을 기준으로 전후의 스트레이트 구간이 짧아집니다. 그러면 좀 더 타겟 방향으로 공을 보내줄 수 있는 가능성이 떨어지겠죠. 또 하나, 클럽 페이스도 급격히 안으로 들어갔다가 급격히 다시 안으로 들어가는 동안 페이스가 열리고 닫히는 그 변화의 폭이 너무 큽니다. 맞는 순간에 직각으로 맞을 가능성이 그만큼 떨어진다는 얘기죠. 그래서 좀 더 업라이트한 스윙은 궤도도 목표 방향을 따라 움직이, 움직이게 해줄 수 있고 페이스 또한 좀 더 직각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방향성이 훨씬 좋아집니다. 자, 세 번째 포인트, 거리 조절입니다. 가장 기본적으로는 스윙 크기의 조절입니다. 제가 팔을 얼마나 올리느냐에 따라서 스윙의 크기가 달라지죠. 특히 이 왼팔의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시계의 시침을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. 제가 왼팔이 시침을 가리킨다라고 생각하시면 현재 포지션은 대략 여덟 시쯤 될까요? 좋습니다. 그러면 이 정도면 아홉 시, 한 열 시 되겠죠? 지금처럼 왼팔의 높이에 따라서 스윙 크기가 달라질 것이고 그에 따른 스피드가 달라짐으로써 거리의 차이가 나타납니다. 제가 그래서 여덟 시, 아홉 시, 열 시에 해당하는 세 번의 샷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왼팔의 위치를 조금씩 달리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거리의 차이가 나거든요. 그래서 본인만의 샌드 웨지가 여덟 시면 몇 미터, 아홉 시면 몇 미터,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거리 조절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